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시어머니가 장례식을 막았습니다. 결혼 5년차 친정어머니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.
어머니, 친정아버지가 오늘 새벽에 돌아가셨대요. 저 지금 가봐야 할 것 같아요.
그런데 시어머니의 반응은 충격적이었습니다.
잠깐, 이번 주 토요일 큰아버지 칠순이잖아. 음식 준비는 누가 해?
어머니, 지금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요.
그래, 안 됐다. 근데 3일장이면 토요일까지네. 그럼 안 되겠다.
믿을 수 없는 말이 이어졌습니다.
야, 죽은 사람이 뭘 알아? 산 사람 체면이 중요하지. 넌 토요일 저녁에 빈소 가.
토요일 저녁이면 발인이에요. 아버지 관 들어가는 거 보라고요?
며느리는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하지만
엄마 말도 일리가 있긴 한데.
남편마저 시어머니 편이었습니다. 결국 며느리는 결심합니다. 그리고 그날의 선택이 시어머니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데 이 사연이 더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클릭해주세요.